존재의 근원에 대한 질문들. 35. 왜 인간은 고통을 피할 수 없는가? 1. 도입. 고통은 왜 삶에서 사라지지 않는가? 인간은 쾌락을 원하고 고통을 피하려 하지만 삶에서 고통은 반복해서 찾아옵니다. 질병, 상실, 실패, 관계의 상처까지 형태는 달라도 고통은 인간의 삶을 떠나지 않습니다. 왜 인간의 삶에는 이렇게 고통이 필연적으로 동반되는가? 이 질문은 존재의 구조를 정면으로 마주하게 합니다. 본론, 생물학, 고통은 생존을 위한 신호다. 고통은 단순한 벌이 아니라 몸과 마음이 보내는 경고 신호입니다. 통증은 위험을 알리고 불편함은 변화를 요구합니다. 고통이 없다면 인간은 자신을 보호하지 못하고 쉽게 파괴됩니다. 즉, 고통은 생명을 위협하는 요소이면서도 동시에 생명을 지키는 기능을 수행합니다. 본론먼, 심리학, 고통은 의미를 재구성하게 만든다. 인간은 고통을 겪을 때 삶의 우선순위를 다시 정렬합니다. 당연하게 여겼던 것들이 질문의 대상이 되고 무심히 지나치던 관계와 선택이 재해석됩니다. 심리학은 이를 위기 이후 성장으로 설명합니다. 고통은 인간을 무너뜨릴 수도 있지만 동시에 더 깊은 성찰로 이끌 수도 있습니다. 4. 본론 철학. 고통은 인간의 유한성을 드러낸다. 철학은 고통을 인간이 전능하지 않다는 사실을 깨닫게 하는 경험으로 봅니다. 고통 앞에서 인간은 자기 한계를 인정하고 타인의 고통에 공감하는 존재로 변화합니다. 고통은 인간을 고립시키기도 하지만 동시에 인간을 서로 연결하는 통로가 되기도 합니다. 이 점에서 고통은 존재의 취약함과 연대 가능성을 동시에 드러냅니다. 5. 결론. 고통은 삶의 적이면서 삶을 깊게 만드는 조건이다. 인간이 고통을 피할 수 없는 이유는 고통이 삶의 구조 속에 포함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고통은 제거해야 할 오류이면서도 삶을 성찰하고 재구성하게 하는 계기입니다. 고통을 통해 인간은 자신의 한계를 알고 삶의 의미를 더 깊이 묻게 됩니다. 그러므로 오늘 저와 여러분 모두가 존재의 신비 속에서 고통을 마주하고 성찰하는 과정 속에서 자기 삶이 지닌 깊은 의미를 발견하시기를 소망합니다.